자, 봅시다. 발로 막 시작하는 사람한테 발로란트 팁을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라는 채팅을 봤을 때 일단 발로란트에 들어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요원들이 되게 많아요. 물론 되게 많진 않습니다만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본인하고 잘 맞는 캐릭터를 찾는 게 일단 첫 번째고요. 웬만하면 저는 처음 시작하면 연막을 추천을 하긴 합니다. 약간 게임 돌아가는 판이나 연막들의 중요성 약간 이런 것들이 많아서,
게임을 찾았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직접 연막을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죠. 맵 전부 다 외우고 시작해야 하는 걸까요? 맵 외우기 어려워요. 사실상 저도 신map 나오면 일단 바꿔 생각하는 편이라서 맵을 잘 안 외우긴 하는데 외우는 게 좋긴 해요. 예. 어디가 어디가 뭐가 있고 하는 정도까지는 알아야 됩니다. 아예 무지보다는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쉽게 외우는 방법 있을까요?
너희 뭐야? 청소 담당인가?
쉽게 외우는 방법은 그냥 나눠서 외우면 돼요. A, B, C 이렇게 있는데, 일단 잠시만요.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무튼 이렇게 A, B, C 이렇게 있을 때
전개.
Hello, hello.
내가 공격자의 입장에서 어느 쪽이 이렇게 열려 있는지 그런 걸 생각하면 좋습니다.
Hello.
찜따 400갑 하나 살까? 오메니까. 인사는 필수인가요? 약간 필수죠. 가게 들어가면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는 것처럼. 야, 레나사 윈도우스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단 명칭들 알아두면은 좋긴 합니다. 자, 연막 좀 치고. 케어시. 야, one garage. Garage.
Garage, garage.
재장전 중.
천천히 retake 합시다.
Nice one.
Retake.
스파이크 설치.
Oh my fucking god.
120.
여기야.
야, 셀프 paranoia. 3, 2, 1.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오멘 런퍼. 야, one side, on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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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No, no, no.
야, nice.
Wow, nice.
이제 long 가리면서 이제 못 싸우게 만드는. 제트도 연막캐인가요? 제트는 엔트리캐죠. 예. 제트도 연막캐인가요? 하면 이제 쌈 싸다고 맞아야 돼. 무슨 소리라는 거임 지금. 아무튼 다시 계속 얘기를 하자면은 연막을 해야 일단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Sky Soba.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뭐 알아서 다 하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뭐 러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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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연막은 어떨 때 깔아주는 게 좋나요? 연막은 상대방이 들어올 때 깔아주면 좋긴 합니다. 들어올 때 깔거나 아니면은
무결점 플레이.
저기 아예 retake 상황에서 상대방이 못 보는 각을 만들려고 사용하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Sorry.
사람이 어딨어?
대충 쉽게 말하자면 C에 이제 설이 여기가 됐어요.
Sova, Sova.
여기에 설이 됐음.
I has.
그러면은 이제
It's okay. It's okay.
Okay, okay.
long에서 peeking 못하게 여기다가 이제 연막을 깔아주면은 저희가 retake 할 때 조금 더 좋긴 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중요한 거는 상대방이 들어올 때 못 들어오게 만드는 게 더 좋기 때문에 돌리겠네요.
재장전 중.
그래서 연막을 하는 거긴 해요. 일단 가장 큰 이유로는 연막을 하면은 게임을 읽는 이제 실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연막을 해서 일단 게임을 읽는 거를 먼저 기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우 씨발 답답해 뒤지겠네 하면 이제 엔트리 하면 되고요. 그거 아니면 이제 인포케 하시면 됩니다. 아우 씨발 존나 답답하네 하면 이제 다른 거 하시면 됩니다.
I'm not sorry.
그리고 연막을 하게 되면은 보통 보게 되는 게 많아서
オメンも いる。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エメオメン。ショートもいる。
오케이, 사이트 플레이 3, 2, 1.
え、プラン。このソーティン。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다.
팀 A.
Nice.
Nice.
Nice, nice.
하나같이 낙엽처럼 쓰러지다고.
<clears throat> 야, 캐비.
아, 스위미, 스위미.
그림자가 간다.
스파이크 설치.
오메, 오메.
여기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이거 뭐고 이거.
Left, lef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nice.
Nice.
아니 소바는 언제 들어와 있었대?
Nice gym.
그림자가 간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팀 에이스.
와, 마이너스 120이라니. 내가 봤을 때 B main에 있을 것 같... 야, B, B, B.
One hit. Nice.
Nice.
Nice, nice.
마지막 적을 죽이고 서류 설치해도 궁극기 포인트가 올라가나요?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난 잘 모르? 난 모르겠다요. 올라가나? 올라가나? 올라갈걸요? <laughs> 내가 웬만한 설을 잘 안 해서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 아마 이거 관련한 건 유튜브 댓글로 설명해 줄 듯. 제가 아는 거는 설치를 하면은 궁극기 포인트는 모르겠고 돈은 줘요.
그 충전이 필요하다.
파라노이아 3, 2, 1.
시야를 훔쳐주지.
Right, 3, 3, 3, 3.
사라져.
CT 1.
설치 완료. 재장전 중. 그림자가 간 여기다.
One heaven.
Heaven, heaven, heaven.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CT, CT.
앞쪽을 정찰한다.
Nice.
Wow, nice. 발견. 그림자 소환. 앞쪽 정찰 중. 그림자 수역이다.
Heaven, heaven.
연하서 뭐야?
시야 차단. 재장전 중.
여기다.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연하서 CT. Nice.
Nice.
방금 같은 경우는 트레이드 같이 나가주는 게 제일 베스트긴 했어요. 안 그러면 이제 저기서 저 친구가 스펙터를 먹고 변수 창출이라는 게 돼가지고 최대한 그거 막으려면은 짤 수 없었어.
시야를 훔쳐주지. 그림자가 간다. 거기 갈 수 없다. 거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림자 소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어우, 오멘으로 그냥 서커스하기 바쁘네 이거 그냥. 연막으로 각 가리고 하면은 되게 좋은 점이 상대방이 못 보는 각에서 이제 약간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오멘으로 서커스 하는 거 근데 뒤지기 힘드네 이거.
30초 남았습니다.
어디 도망쳐봐라.
편히 가게. 시야를 훔쳐주지. 그림자 소환.
Back, back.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nice.
Just 어피?
Nice, nice.
Nice.
벌벌 떨어라. 눈 감아라.
그림자가 간다.
영원하다.
설치 완료. 준비 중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영원 시티.
City, city.
시야 차단.
Nice.
내 악몽에서 벗어날 순 없다.
That's fine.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포탑이 파괴됐어.
야, nice GG.
Nice.
Nice, nice. Nice, nice.
공격팀 승리.
Nice.
Thanks, carry.
뭐 이런 느낌이에요. 예. 사실상 팁이라 하고 길게 말하면 팁이고 짧게 말하면은 차라리 연막 같은 거에서 맵을 읽는 능력을 키우는 게 처음 시작할 때 가장 큰 팁이 아닐까 합니다. 아무튼 GG.